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보십시오. 이 엄중한 심판 가운데 다 죄악이 물들었잖아요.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던 그 롯, 조카 롯은 지체하는 신앙인이었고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겨서 나오지도 않았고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됐는데 모두 다 멸망당해야 되는 이 롯의 가족들을 하나님은 살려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롯과 그 딸들을 기어코 붙들어서 그들을 통해 다시 민족들을 만드시고 후손들을 만드셨을까요? 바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아브라함과의 관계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신 겁니다. 일전에 소돔 땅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의 기도를 하나님은 생각하신 겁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할렐루야. 중보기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성도들의 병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걸 우리는 경험하고 있어요. 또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여러분, 소수인 것 같지만 믿음의 사람 여러분 한 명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생각하사, 주님 나를 생각하여 주소서. 나를 생각해 주셔서 저 사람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주님 나를 생각해 주셔서 우리 자녀들 멸망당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나를 돌아봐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 부모와 우리 이웃들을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나 좀 생각해 주세요, 주님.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 생각해서라도 저 사람 멸하지 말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정말 삼 퍼센트의 그 소금 때문에 바닷물의 그 염분이 짜는, 짠 바닷물이 유지되는 것처럼 정말 소수로 보이지만 우리를 통해서 이 동선교회가 정화되고 한국교회가 정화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신 것처럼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하나님이 신음소리까지 다 들으시고 기억하고 생각하셔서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역사를 이 시간에 또 일주일 동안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